동영상이야?
미국이야?
어.
아니, 안 좋을 리가.
아이스 찍지 마세요. 그 유근영 쌤 알아?
어디로
유근영 쌤?
어?
유근영 쌤 모르?
유근영 쌤이 뭐야?
아,
유근영 모르?
유근영을 몰라?
마 들어가자!
아, 넌 뒤졌다 진짜.
하트 잘 나오니? 아닐까?
비디오네.
그리고 숙소 체크인 지가 늦어가지고 못 해놓고 인사말 안 해줬다고. 개새끼.
체조 완료했대.
응, 맞아. 다음 타자.
2번 누구야?
우석이 형 아니야?
우석이.
아, 2번 나야?
어.
우석이 let's go.
갔다 오겠습니다.
3번이 경민이지. 홍준이. 아이고 동산함 입수하기?
응.
왜?
해변에서 하는 게 불법이래 원래.
아 그래?
아, 그거 다 불법이야.
나 저 어릴 때 엄청 많이 했는데.
까지는 불법 아니었을걸?
아 그래?
어.
거기 갔었구나.
어리면 인정이야.
어리면 인정.
수법이잖아.
축복소녀.
어, 미안. 정상이네.
영상이야?
아.
이거 두 번 아니야? 아, 이거 한 번?